내가 이래서 안녕하십니까. 네, 이래서 핸드폰을 그거 하고 싶었는데 결국 라이브 때 또 내가 생각했던 문제가 생기네요. 이래서 핸드폰을 그거 한 건데, 자, 자, 이제서야 됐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아차산입니다. 아차산이고, 이 아이폰 12 이게 얼만큼 손떨방이 될지 한번 직접 저랑 한번 자전거를 타고 내려가는 영상을 직접 한번 보시겠습니다. 깔면 안 되는데 큰일이네. 손님이 와 있어서 빨리 가야 돼요. <coughs> 며칠 만에 올랐네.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아이폰 12 프로맥스로, 자, 프로맥스로 라이브로 과격하게 테스트를 가보겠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늘 타는 곳이지만 새로운 장비가 매달려 있고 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개인적으로도 이게 상당히 궁금하기 때문에 조금 평상시보다는 덜 과격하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오늘 빛내림이 상당히 좋은데, 오차, 차, 위험한 구간 내려오고. 자, 아이폰 12 프로맥스입니다. 프로맥스. 프로가 아니고, 사이즈나 이런 거는 상당히 뭐 기존의 제품 아이폰 8하고 사이즈는 똑같은 것 같아요. 단지 화면 자체가 넓어졌습니다. 화면 자체가 넓어졌고, 그리고 수음 상태도, 수음도 상당히 더 기존 제품보다 좋은 것 같아요. 오차. 원래 <clears throat> 내리는 곳은 아닌데, 자, 지금 저도 화면을 확인을 할 수는 없지만 완전히 생 리얼입니다, 리얼. 왜냐면 뭐 편집을 하거나 어떤 액션을 넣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영상이 나올지 저도 전혀 모르는 거죠. 으자자자자. 자, 여기가 많이들 쉬는 팔각정. 피해서 등산객을 피해서 잠시 돌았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화면을 보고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우, 이 낙엽 무서운데. 평상시에는 원래 이제 돌 쪽으로 가는데, 바위 쪽으로 단차가 있고 경사가 있는 쪽으로 가는데, 아무래도 과격하게 타지만, 과격 테스트지만 그냥 편한 쪽으로 가겠습니다. 뭐 깨지면 그렇잖아요. 첫날 샀는데 깨지면 안 되니까 흙길로 내려가겠습니다. 흙길로. 흙길이라고 뭐 다소 편하냐 그러진 않아요. 흙길이라고 편하고 그런 건 없습니다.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이쪽인가? 아이씨, 길을 잘못 들었나? 어이씨. 음에 막 긁고. 오, 이쪽이구나. 이쪽으로 내려. 근데 이 낙엽들이 되게 미끄럽기 때문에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잘 보이나 모르겠네. 와, 비가 와가지고 상당히 쓸려 내려가고 했네요. 으차, 으차. 아니 이게, 오, 가시나무. 평상시에는 가지도 못했던 풀들인데, 풀숲인데, 와, 풀숲을 갖다가 그냥 해치고 왔습니다. 으자자, 으자, 으자자, 으자. 자, 대략 한 라이브 시간은 5분 정도 되는데, 아, 오늘은 조금 더 되겠구나. 으차. 잠시 stopping. 역시 며칠 전에 비가 싹 쓸고 내려가가지고 흙도 없고, 저도 이 라이브 된 걸로 나중에 영상을 다운받아서 편집을 하거나 할 거기 때문에, 아, 오랜만에 탔다고 다리가 뻐근하네. 잔 충격이 어느 정도에 갈지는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야, 뭐가 또 잘못된 거야?
감사합니다. 자.